자, 안녕하세요. 도어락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성 스마트 도어락 초기화 설정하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설명하는 도어락은 삼성 스마트 도어락 SHP P71 모델로 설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삼성 스마트 도어락 초기화를 진행하기 위해선 자, 문이 반드시 이렇게 열린 상태가 되어야 하고요. 자, 그런 다음 이제 건전지 커버를 이렇게 열어서 자, 초기화를 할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좌측 설정 버튼 REG 버튼을 찾아서 눌러주면 자, 띵동 했다가 자, 길게 5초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띵띵하고 소리가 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외부 쪽 번호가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도어락을 초기화할 준비가 된 것이고요. 자, 이제부터 4560 8525 80, 자, 이렇게 누른 후에 별표를 누르세요. 자, 그런 다음 이제 약 5초 시간이 지나면 띵동땡 하고 음이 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초기화가 완성된 겁니다. 자, 그럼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확인을 해보려면 우선 손으로 잠금이 되도록 해둬야겠죠. 자, 우선 비밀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성 스마트 도어락 초기화를 하면 자동으로 비밀번호가 1234로 자, 자동 설정된다는 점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1, 2, 3, 4번을 눌러서 동작이 되면 초기화가 잘 진행된 것입니다. 자, 도어락을 다시 잠금으로 해두고 이번에는 사용 중인 지문이 삭제되었는지 확인을 해보고, 자, 이렇게 동작이 안 되는 걸 확인하면 등록된 지문 삭제 처리가 완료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 중이던 자, 카드키로 이렇게 동작시켜 보면 먹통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도어락의 초기화는 완성된 겁니다. 자, 삼성 스마트 도어락 초기화하는 방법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자, 문을 열어둔 상태에서 자, 설정 버튼 REG 버튼을 5초간 길게 눌러 자, 초기화를 활성화시킵니다. 자, 그리고 번호판 숫자를 4560 8525 80 이렇게 차례대로 누른 후 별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약 5초의 시간이 지나면 도어락 초기화가 완성됩니다.
자, 완성 이후에는 확인 과정을 한번 거쳐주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삼성 스마트 도어락 초기화하는 설정 방법에 대해서 SHP71 모델로 세팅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자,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정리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지금까지 도어락TV 도어락 인사이드였습니다.